구독, 좋아요, 공유. 아이분 여자 코너 송소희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예산군 덕산면에서 탄생한 것이다. 여산송씨며 164의 O형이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신데 유튜브 구독 신청과 인스타그램 팔로우한 다음에 디스 방송 보고 알게 됐어야 한다면 너무 좋지? 소희양, V 많이 하면 안 돼. V 많이 하면 옛날 사람이야. 우리 사진 찍을 때 V 하고 싶어도 당분간 참아봐요. 사실 소희라는 이름은 내 마음속에 안소희뿐이었어. 그러나 송소희가 나오는 순간 내 마음속에 안소희가 사라지고 송소희가 들어온 거야. 나 진심이야. 이거 생일 때 찍으신 것 같은데 다음 생신 땐 나도 초대해줘요. 애기 같아. 혹시 너 애기니? 이건 내가 나도 모르게 너무 맛있어 보여. 야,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보이게 고기를 딱 사진을 찍었어. 밑에 숯불도 굉장히 해요. 뭐 지나쳐야 되는데 지나치지 못하고 결국 가지고 왔어요. 예. 나중에 한번 스테이크인가 이거 뭐죠? 이거 뭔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사주세요. 아유, 어머, 꼬치 들고 있어. <laughs> 몇몇 사진에 보니까 턱을 들고 이렇게 찍으실 때가 있던데 혹시 그렇게 찍는 이유가 있는 건지. 공차일 때 이렇게 청순하고 이쁜 여자 처음이야. 송소희 넌 청순하고 이쁜 여자야. 구독, 좋아요, 공유.